언 땅이 녹고 봄 기운이 고개를 내미는 정월이 되면 집집마다 구수한 냄새가 담장을 넘죠. 마트에 가면 손쉽게 구할 수 있지만 맛이 달라 번번이 직접 만든다는 사금네 여사.
어머니 이거 보리 아니에요?
네, 보리쌀.
이거 어떻게 뭐 하시려고요 지금요?
된장 해놓는다고.
된장 만드시려고요?
막장, 막장, 옛날 막장.
막장? 어...
메주가루로 바로 만든 장이 막장인데 보리쌀을 넣어야 발효도 빠르고 단맛도 납니다.
보리쌀 이거 몇 시간 동안 이렇게 끓여, 끓여야 돼요 그러면요?
한 두 시간 끓여야 돼.
두 시간이요?
베트남에서 시집온 며느리 김소환 씨인데요. 요즘 시어머니에게 장 담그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내 것이는 안 말랐어.
말았어요.
이게 막장의 주재료인 메주가루.
저 항아리 열고 소금 네 개. 어디 봐, 어디 봐. 아니, 아니, 하나 가득 싶어야 돼. 까뜩하게.
한국 며느리들도 잘 모르는 장맛을 소환 씨가 제대로 낼 수 있을까요?
몇 개 넣었어?
세 개 넣었어요.
세 개?
네.
그나마 막장은 만드는 법이 비교적 간단합니다. 메주가루에 소금 간을 한 뒤 푹 삭힌 보리쌀을 골고루 섞어주면 완성이죠. 손매무새가 제법 야무집니다.
이 장 담그는 거 오늘 처음이세요? 아니면 해보셨어요 옛날에?
이거 옛날에 해봤느냐고.
작년에 한 번 했어요.
아, 그래요? 한국 장 좋아하세요? 장 맛, 맛이 어떤 것 같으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하하, 이 장맛을 다 알다니. 골말 생활 이 년 만에 한국 며느리 다 됐네요.
고춧가루 조금 넣어야 되는데
며느님이 그래도 어머니가 하라는 대로 이렇게 척척 다 잘 하시네요, 보니까.
잘해.
잘해요? 어.
반찬도 잡채니 뭐니.
며느리 자랑에 침이 마르는 시어머니, 고부가 두 번째 만든 막장이 완성됐습니다. 계절이 두 번은 바뀌어야 맛있게 익는다죠. 구수한 장냄새 말고도 골말의 정월, 봄을 알리는 전령사가 있습니다. 쓴박입니다.
초봄에 먹으면 더위를 먹지 않는다 할 정도로 약성 좋은 나물.
저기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쓴박이 참 좋아하는데요.
이 쓴바고 좀, 좀 잡숴봤어요? 맛을 알아요?
맛을 잘 몰라요, 저는. 먹어봤는지 안 먹어봤는지 잘 모르겠어요.
뭔지 식당에서 해놔도 뭔지도 모르고 그냥 한 절 같은 먹어보는 사람도 있고. 이게 사람한테 좋다는 거 아니야. 겨울에 이렇게 땅속에 있어도 망가지지 않잖아, 이건. 일단 겨울에 땅속에도 망가지지 않으면 좋은 거예요, 거의.
추운 겨울을 견뎌낸 인생의 맛.
어,
착한 며느리 덕에 사금네 여사는 느지막이 사는 재미를 느끼며 삽니다.
빨리빨리 눈 깨기 전에 빨리빨리 다듬어.
호된 시집살이도 자식들 건사하며 한 고생도 말년의 일이 행복하려고 지불한 대가인가 싶습니다.
며느님하고 이거 손질을 자주 하시나 봐요. 되게 잘하시네. 어머니 다 가르쳐 주셨어요?
아, 보는 건 보는 대로 손이 빨라요. 또 하우스에서 도마도 따는 거 해도 나보고 해버려.
음. <laughs>
내가 해봐야 돼. <laughs> 숨 따고 그거 할 때.
세상 어디 내리사랑 없는 치사랑이 있을까요?
힘들겠지 뭐. 말을 안 해서 그렇지 힘이 안 들겠어요. 그런데도 열심히 하니까 고마운 거지.
어떤 점이 좋아요, 시어머니?
제가 몰라서 시어머니가 잘 가르쳐줘서 좋아해요. 음식 만들어 몰라도 또 시어머니 잘 가르쳐줘요.
한국 며느리 받아도 고부지간에 이렇게 좀 갈등도 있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두 분은 그래도 굉장히 잘 지내시는 것 같아요, 어머니가. 어머니가 잘해주셔서 그러나?
얘는 먼 데서 왔잖아.
음.
먼 데서 온 걸 갖다가 어떻게 하면은 그 사람 얘가 어디다 의지를 하고 살아. 여기 애들은 삐지면 저 친정애라도 가겠지만은 이건 금방 삐뚤어 놓으면 친정애도 못 가잖아요.
며느님 멀리서 또 어린 나이에 와가지고 좀 어머니 생각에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우리 딸은 이게 서른 몇 살에 시집갔는데 이게 스무 살에 걔를 따지면 애기잖아, 애기.
예.
근데 애가 애, 애 엄마가 대신에 그것도 불쌍하잖아 또. 아, 저거 아까워서 어떻게 보냈, 보냈을까? <laughs> 안 그래? 한국 사람이 그래? 그걸 보내? 그 딸을 그렇게 보내고 살아? 못 살지? 너네 형부하고 누가 더 잘생겼어?
딸 자식이라고 생각하니 안타까운 마음이 앞섭니다. 사금네 씨는 그렇게 친딸처럼 베트남 며느리 소환 씨를 거뒀습니다. 민우도 태어났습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소환 씨가 제일 잘한다는 한국 음식 잡채. 눈썰미가 얼마나 좋은지 까다롭다는 한국 음식도 곧잘합니다. 여사님 얼굴에 함박 웃음이 떠나질 않네요.
간장 조금만 더 넣어.
네.
낮에 캔 씀바귀도 저녁상에 오릅니다. 소환 씨, 나물 맛이 어때요?
조금 서요. 이거 서요. 첫째가 서요.
씀바귀가 써야 제맛이죠. 뚝딱 차려낸 저녁상이 제법 근사합니다. 먹성 좋은 이 남자, 소환 씨가 첫눈에 반한 그분이군요.
당근도 막 갖다 먹어. 아우, 심심해.
여전히 깨소금 냄새가 진동하는 단란한 가족.
아유, 건강하게 그냥 의리 좋게 잘 살으라니. 의리가 좋아야 돼 일단. 건강하게 싸우지 말고.
고부 갈등이다 뭐다 하지만 사금네 시댁엔 딴 나라 얘기, 가정이 화목하니 가화만사성입니다. 해는 뉘엿뉘엿 서산 너머로 지는데 마을 회관 앞이 분주합니다. 기다렸던 정월 대보름이기 때문이죠. 달집에 한 해의 소원을 적은 소지를 매답니다. 달집을 태우면 소지에 적은 소망이 하늘에 전해진다고 하죠.
뭐라고 쓰셨어요?
아, 가족 모두 건강하시라고?
아, 올해 소원이신가요?
<laughs> 예. 저는 건강하시는 게 제일 좋죠.
어.
<laughs>
타지의 자식 걱정부터 애인 만들어달라는 왠지 짠한 내용까지 소망도 바람도 가지각색. 제의를 진행할 마을 제관이 도착하고 골말의 오랜 전통인 정월 대보름 의식이 시작됩니다.
지금으로부터 다대 일이 비복 풍선제를 거행하겠습니다. 행합니다.
오랜 세월 골말의 안녕을 지켜준 소박하지만 경건한 의식.
자, 다 같이 두 번 절하겠습니다. 절합시다.
오십여 가구 마을 사람들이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마음을 모아봅니다.
우리 마을은 어른은 아랫사람을 사랑하고 아랫사람은 윗 어른을 공경하며 이웃끼리 화목 단결할 것을 선언합니다. 사대 일이장 최병갑 고.
오래 살아라.
에이, 오래 살아 못
훨훨 날아가는 소지와 함께 마을의 액운은 사라지고 복된 일만 가득하길.
돈돈은 다 준비했는데 시간이.
이야, 골말 대표 꽃미남 삼 인방도 한자리에 모였네요. 보기만 해도 듬직하죠. 밤하늘에 달 아닌 달이 뜹니다. 각자 희망과 바람을 담아 풍등을 띄웁니다. 하늘에 전해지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도 함께 담아 바람에 실려 보냅니다.
어머니 뭐라고 소원 비셨어요?
우리 아들 이제 한 사람 장가 마주 가고요. 수박 도마도 해서 대박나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잘 될 것 같으세요?
네, 잘 되겠죠. 뭐 이렇게 소원을 높이 높이 빌었으니까요. <laughs> 잘 될 것 같아요.
할머니는 어떤 소원을 담으셨길래 이리 정성스럽게 풍등을 띄우실까요?
어머니 뭐라고 소원 빌으셨어요?
이제 손주들 잘 되라고.
간다 이제.
자식 걱정도 손주 걱정도 이천십육 년엔 높이 떠오른 풍등처럼 모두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 같은 좋은 예감이 듭니다.
자, 불 들어갑니다.
드디어 달집에 불이 붙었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꽃 속으로 지난 액운이 깨끗이 사라집니다. 그 자리에 새로운 희망이 타오릅니다. 마음 먹기에 따라 인생의 방향이 달라진다고 하죠. 묵은 기억은 털어내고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 올 한 해 모든 분들의 삶이 웃음 가득한 신바람 나는 인생이 되길 기원합니다.